네, 이제 마지막 30번을 이제 보면요. 30번은 일단 fx가 범위가 나눠져 있고 x의 2에 1 빼기 a분의 x, 그 다음에 x, a 플러스 2에 빼기 x 마이너스 a 제곱 이렇게 돼 있고요. 범위는 0부터 a까지니까 여기는 0부터 a까지를 이제 그려보시면 0일 때는 어차피 0이고요. 그다음에 여기다 a 집어넣으시면 여기는 1 되고 a니까 a, a를 지나고요. 여기를 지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되는지는 좀 이따 이제 결정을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a 플러스 1까지는 그냥 x로 오는 거니까 그냥 이렇게 하나 올라가면 되고요. 그죠? 예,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a 플러스 1 대입해보면 여기는 플러스 1이니까 빼기 1만 해서 a 플러스 1, 똑같이 얘도 a 플러스 1 지나는데, 여기를 지나는데 얘가 지금 2차 함수고 최고차항이 마이너스 1인 2차 함수고 축이 여기 있었기 때문에 얘는 이렇게 내려오면서 좀 만날 수밖에 없는 상황. 그래서 이렇게 되는 상황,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안에 몰라요. 잘 몰라서 이걸 이제 미분해 보면 미분 그대로, 미분 그대로, 그 다음에 그대로 미분 이렇게 하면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 a분의 a 생겨서 2에 1 빼기 a분의 x로 묶으면 1 빼기 a분의 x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네, 이렇게 되고, 그러니까 얘는 이제 미분계수가 여기가 아까 얼마였죠? 2에 1 빼기 a분의 x, x에 1 마이너스 a분의 x, 요게 이제 범위가 이제 는 안 들어가고 이렇게 되고, 여기는 미분계수 그냥 뭐 1이고 x가 이제 이렇게 된 상태. 그다음 여기 미분하면 마이너스 2배 x 마이너스 a 요게 된 상태. 는 없고 다 이렇게 된 상태. 이렇게 된 요 상태예요. 자, 이 상태에서 여기가 지금 어차피 지금 뭐예요? 여기는 얘가 봅시다. 다시 봅시다. 오케이. 예. 여기가 어차피 0과 a 사이니까 여기가 0과 a 사이면 a가 양수예요. 지금 양수인데 여기는 1보다 작으니까 얘는 양수고 얘도 양수죠. 그러니까 어차피 여기서부터 a까지는 그냥 뭐 할 거야? 증가할 거야. 근데 어떤 모양으로 증가할지는 몰라요. 그래서 위로 볼록인지 아래로 볼록인지 확인하려면 두 번 미분해야 되는데 그건 너무 귀찮으니까 그냥 대충 뭐 그려놓지 뭐. 이렇게 대충 그려놓고 애매하게 그냥 그려놓고 그 다음에 이제 상황을 봐야 되는데 이제 hx를 만들고 hx를 0부터 3까지 적분을 해야 돼요. 근데 hx는 a 플러스 1 이후에는 그냥 이걸 그리래요. 그러니까 hx를 이제 그려보면 a 플러스 1 이후, a 플러스 이후에는 여기가 a 플러스 1일 때 그냥 fx 따라 그리래요. 그냥 따라 그리니까 이렇게 이렇게 그리면 돼요. 그냥 이렇게 그리면 돼요. 근데 요 안에는 이제 어떻게 그리라고 했냐면 gx를 만들어 달라 했는데 gx는 뭐냐면 이 fx하고 뭐 이렇게 그려졌다 치면 이 fx하고 t가 있는데 t가 어디서부터 0부터 어디까지? A 플러스. 그러니까 딱 또 여기까지. 그래서 t가 이렇게 움직여. T가 이렇게 딱 움직여. T가 움직이면 이 t가 움직였을 때 y는 t, y는 t. 그럼 y는 t라고 그러면 결국은 어떤 거냐면, 결국 어떤 거냐면 y는 t면 지금 얘는 볼록하게 그냥 그려놓을게요. 이렇게 이렇게 애매하게 그리면 직선처럼 그리면 이게 잘 안 나타나니까 이거 그냥 이렇게 그릴게요. 그냥 이렇게 이제 그렸을 때, 그치? 이렇게 그렸을 때 봐봐. 여기가 h, 그러니까 t가 0과 a 플러스 1 사이에서, 그럼 이제 t가 여기로 치자. t가 여기 이렇게, t가 이렇게 있으면 이거에 대해서 이 y는 t가 만나는 점. 그럼 이 t가 y가 돼요. 다시 그럼 이렇게 이제 y는 x를 긋고, y는 x를 긋고, 여기가 t니까 실제로는 여기 t니까 여기가 이제 t죠. 그럼 여기가 y 뭐예요? 여기가 지금 뭐야? Y는 t지. Y는 t, y는 t가 만나는 그 점 중에서 x좌표가 가장 작은 점. 그러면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도 있으니까 요 점도 요 점도 있죠. 근데 그 중에 작은 요 점. 요 점을 뭐라 하자는 거야? 이 점을 gt, t라 하자. 여기가 gt, t인 거야. gt, t인 거지. 근데 이거를 gx 그릴 때는 얘가 t고 얘가 gt거든. 그러면 이 gt, t를 t, gt. 그러니까 여기 x좌표가 만약에 얘가 1,2라면 여기는 2,1로 찍어야 되죠. 1,2를 우리는 2,1로 찍어야 돼. 그러면 이제 요 점이 어떻게 되는 거야? 이 y는 x의 대칭으로 여기일 때가 요 점이 일로 넘어온다는 거지. 그쵸? 그럼 이 1,2가 요 점을 찍힌다는 거고, 요 점이 요 점을 찍힌다는 거지. 요 점, 요 점이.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또 요 점은 또 어떻게 찍혀요? 요 점을 찍히죠. 그러면 요 점이 또 어떻게 찍혀? 요 점을 찍히죠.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요 점이 요 점을 찍히고. 그죠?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어떻게 돼요? 여기 똑같으니까 그냥 요 점 그대로 찍히겠죠. 그 다음에 여기가 t가 이제 1로 오면 이때는 봐봐, 이때는 이거 중에 작은 건 다시 여기 돼서 턴이 되는데, 그래서 그걸 하지 말라고 어디까지만 하라는 거야? A 플러스 1까지만 하라는 거죠. 예, 그러면 여기 있는 함수가 이렇게 생겼다면 얘가 이렇게 생길 거고, 그렇죠? 만약 얘가 처음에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었다면 얘는 요 GT는 이렇게 위로 볼록이 돼서 바로 요 부분에 대해서 요 함수를 y는 x 대칭시키는 거예요. 근데 얘는 어차피 y는 x이기 때문에 대칭시킬 게 없이 그냥 그대로 된 거죠. 그렇죠? 예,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위에서 대충 그림을 그려놨을 때 이렇게 그렸다면 우리의 모양은 뭐 이런 모양이 됐지 않겠냐 이거죠. 예, 이렇게 모양이 되지 않느냐 이거죠. 그죠? 네, 아직은 뭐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 관계는 아는데 이게 위로 볼록이면 이렇다 이거죠. 예, 요 정도까지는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여기다 이제 해놓고선 뒤에는 계산할 텐데, 얘가 좀 이렇게 되는 모양이라고 치고 이게 hx라고 치는데 이걸 이제 0부터 3까지 적분했을 때 최대가 돼야 돼요. 근데 얘가 이제 이 이후부터는 음수가 되거든. 그럼 이제 학생들이 잘못 생각할 수 있는 게 여기가 3이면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지금 3은 어딘가 정해져 있고요. 3은 어딘가 정해져 있고요. 3이 어딘가 정해져 있고 이 t에 따라서 얘네들이 바뀌는 거지 3이 움직일 수는 없거든요. 네, 그래서 정돈을 하면, 뒤로 넘어 정돈을 해보면 이렇게 한번 보면 여기가 이제 3인 거예요. 여기가 그냥 3이야 다. 3은 뭐 고정적인 거니까 이거 3이라고. 이거 3. 3, 3, 3. 여기가 3인데, 그치? 여기가 3인데 지금 아까 우리 그래프를 대략적으로 뭐 이렇게 이제 그렸을 때, 이렇게 그렸을 때 여기가 지금 A였고 여기가 지금 A 플러스 1이었고, 그러면 여기가 A였고 얘가 A 플러스 1이었다고. 그치? A 플러스 1이었다고. 그치? 그러면 지금 이 A 플러스 1보다 이제 3이 더 클 경우, 3이 더 클 경우는 여기가 지금 A 플러스 1이 되면서 이렇게 3이 더 크면 여기서 모든 행동이 이렇게 해서 끝난다고. 약간 이렇게 갔다가 여기까지 오고 여기까지 와서 여기서 이렇게 하면서 이제 끝나는 이런 상황인 거지. 이렇게 끝나는 상황이고, 동일한 요 상황이 이제 A가 여기 있고 A가 여기 있고 A가 이 정도 있고 A 플러스 이 정도 있을 때 이렇게 되면 얘는 이렇게 늘어져서 얘가 이렇게 늘어져 가지고 여기까지 온 다음에 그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가다가, 그죠? A 플러스 1까지 가다가 이렇게 가야 되는데 3까지만 적분하니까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그냥 끝난다는 거지. 이렇게 끝난다는 거지. 그 다음에 이제 맨 마지막 요거 같은 경우에 이번 A가 이제 아예 이쪽에 있으면, A가 이쪽에 있으면 얘는 이게 여기까지 A까지 이렇게 뭐 하다가 이렇게 오다가 그냥 뭐해서 3에서 끝난다는 거지. 그죠? 그러면 지금 이 넓이하고 지금 이 넓이하고 지금 이 넓이하고 누가 지금 완전히 제일 큰지 뭐 이런 건 전혀 몰라요. 그래서 계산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해보는 게 맞고, 그치? 자, 그런데 지금 이제 요 관계를 이제 다시 보면 이제 첫 번째부터 하나하나 또 따져야 됩니다. 여기서도 이제 어려우니까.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 1번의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A가 3보다 큰 경우죠. A가 3보다 큰 경우, 요 경우인데 뭐 는은 뭐 다 있다고 치고요. 이런 경우인데 지금 이 함수는 실제로는 이 함수가 아까 이 위에 있는 함수가 대칭돼서 내려온 함수거든. 그러면 y는 x 대칭돼서 그럼 이 위에 함수가 아까 뭐였냐면 x의 2의 1 빼기 a분의 x였어. 그치? 이렇게 됐고 지금 우리의 범위는 어차피 x 이게 함수였고 x를 0과 3 사이에서만 따지고 싶었던 거거든 지금. 그치? 0과 3 사이에서만. 그러면 자, 이렇게 한번 해보자. 여기서 내가 이 a를 더 키웠다고 치자고. 이 a를 더 키웠어. 그러니까 a1이 있고 a2가 있는데 이 a1보다 a2가 크다고 치자고. a1이 크다고. 그 다음에 a가 3보다는 크니까 뭐 이렇게 한번 잡아보자고. 이렇게 한번 잡아보자고. 그죠? 여기 뭐 는 넣어도 되고요. 이렇게 돼서 이 a가 커지면 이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보고 싶다고. 그러니까 a가 커지면 나머지 다 똑같은 상태에서 x의 2의 1-a1분의 x가 있고 x의 1-a2분의 x가 있으면 그치? 얘가 지금 3보다 큰데, 3보다 큰데, 얘도 3보다 큰데, a2가 더 크다고 지금. 이게 동일한 x라고 쳤을 때. 그럼 이 동일한 x가 들어왔을 때, 이 위에서 1 빼기 a1분의 이제 x인데, 어떤 애가 왔는데, 얘가 뭐 4일 때가 있고, 그죠? 얘가 5일 때가 있으면, 얘가 동일한 3이 왔을 때, 4분의 3이 커요? 5분의 3이 커요? 4분의 3이 크기 때문에, 1에서 큰 걸 뺐으니까, 1에서 작은 걸 뺀, 5분의 3을 뺀, 요 놈이 전체적으로 요 값이 크다고, 요 값이. 그쵸? 그러면 얘가 지금 커지면, a2가 커지면, 내 말은 a2가 커지면 얘는 0과 3 사이고 얘는 3보다 크니까 얘가 커지면 얘가 계속 작아지니까 얘는 커지고 얘도 커진다 이거지. 그럼 a 값이 커지면 우리가 원래 있었던 함수가 이렇게 생겼던 게 a가 커지면 모든 이 y 값이 대응되는 모든 어떤 x를 넣었을 때도 대응되는 무슨 값이 y 값이 다 커졌단 말이야. 이렇게 커졌단 말이야. 그쵸? 이렇게 커졌단 말이지. 그럼 얘가 이렇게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올라간다고. 이렇게 올라갔다면 우리가 바라고 싶었던 요 우리 이 gx 이자 hx였던 요 놈이 이렇게 내려간다고. 이렇게 내려간다. 이렇게 내려가면 요 넓이보다 이렇게 축 처진 요 부분의 넓이는 당연히 뭐, 이 정적분 값은 당연히 뭐가 되는 거야? 작아진다고. 그러니까 a가 3보다 큰 건 맞는데 a를 자꾸 키우면 키울수록 우리가 적분을 하려는 그 값 자체는 작아진다고. 그래서 a는 3보다 커지면 안 된다는 거야. 그럼 1번에서는 나올 리가 없고 이렇게 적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얘는 지금 뭐냐면 a 플러스 1은 3보다 크고 그럼 a는 2보다 크고 그럼 여기 이제 a가 2보다 크고 이제 3보다 작은 요 범위인데, 응? 요 범위에서는 또 어떻게 되느냐? 요 범위에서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얘는 요게 이제 이게 딱 적분이 다 된 거죠. 적분이 끝나버렸어요, 여기가. 그럼 얘는 어떻게 했냐면 0부터 어디까지, integral 0부터 어디까지? 0부터 a까지 요 함수. 요 함수가 지금 뭐냐면 아까 요 함수의 뭐야? 대칭 함수죠. 예, 그러면 여기가 지금 a라고 잡으면 요 정사각형은 a제곱이니까 우리가 원하는 요 부분의 적분은 a제곱에서 누구를 요걸 빼면 이제 여기가 나오죠. 여기가 지금 여기랑 똑같은 거니까. 여기는 여기랑 똑같은 거니까 a제곱에서 요걸 빼자고. 여기 나오죠. a제곱에서 여기를 빼자고. 0부터 a까지 우리가 원래 있었던 무슨 함수? X의 얼마? x의 2의 1 빼기 얼마? A분의 x 요거 dx 요걸 하자는 거지. 자, 그러면 이제 0부터 a까지 x의 2의 1 빼기 a분의 x 요거 이제 적분을 하시면, 이거 적분을 하시면 그러면 적분 누굴 적분해야 되냐? 적분 그대로, 적분 그 다음에 그대로 마이너스 적분, 아, 적분했지 지금. 잠깐만. 적분 그대로. 적분했으면 여기는 마이너스 a분의 1. 여기가 이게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는 얼마야?
마이너스 a분의 1이 들어갈 거니까 마이너스 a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야, 그죠? 이렇게 되죠? 그러면 얘, 잠깐만, 얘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a분의 1이 나오면서 여기 되니까 적분 그대로, 그 다음에 적분, 적분, 그 다음에 미분, 요거네요, 요거. 그쵸? 네, 요거니까 요건 또 다시 적분하면 여기는 다시 이제 a 이제 나가 있는 상태에서 2의 1 빼기 a분의 1이고 아까처럼 마이너스 a 곱해져 있는 거, 그거니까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요거를 이제 다시 0부터 a까지 적분하는 거니까. 그치? 예, 그러면 안쪽으로 똑같은 거니까 넣어주면 2에 1 빼기 a분의 1에 얼마야 여기가? 마이너스 a 제곱에 마이너스 ax. 요거 적분하는 거죠. 아, 요거를 이제 이렇게 대입하는 거죠. 이 상태에서 1 빼기 x. 여기가 뭐야? 어? 이거 뭐야? X, x. 그치. 이렇게 적분하는 거죠. 예, 맞을 겁니다. 예, 그러면 여기서 0부터 이제 a까지 같이 하면 얘는 이제 a 집어넣으면 여기는 0이니까 1이고 여기 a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a 제곱. 그 다음에 여기다 0 집어넣으면 여기는 0 집어넣으면 2고 여기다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 제곱이니까 플러스 돼서 플러스 a 제곱 2. A 제곱에 얼마 되냐면 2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럼 우리가 원했던 것은 a제곱에서 빼면 되는 거니까 a제곱에서 이걸 빼면 그럼 a제곱 2가 빠지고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되니까 3a제곱 이렇게 돼서 a제곱에 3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네. 맞죠? 네, 3 마이너스 2 됐지? 그러면 여기가 지워서 이 무수한 계산 끝에 여기가 이제 뭐가 나오냐면 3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에 얼마고 a의 제곱에 그 다음 플러스 이제 여기 적분 뭐 사다리꼴로 해야 되고 여기 x니까 2분의 x 제곱에 a부터 3까지 집어넣으면 2분의 9 빼기 2분의 a 제곱, 2분의 9 빼기 2분의 a 제곱. 그리고 여기 2분의 9 주고 2분의 a 제곱이면 여기 마이너스 2분의 1 하면 여기는 2분의 5, 2분의 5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되겠네. 됐죠? 근데 지금 문제에서 2의 값을 2분의 5부터 3까지라고 하라고 그랬으니까 여기가 이제 음수가 되죠? 얘가 음수가 되니까 a 값이 계속 또 뭐해지면 지금 얘가 3보다 큰 거란 게 아니에요. 더 내려간 거예요. 그럼 이게 더 내려가서 a가 점점 점점 줄면 이 값은 계속 뭐예요? 이 값은 계속 작아지죠. 그죠? 우리는 a를 더 줄이고 싶은 건데 여긴 아까 3보다 큰 게 안 됐다는 얘기는 5보단 4가 4보단 3이 이런 게 우리한테는 최대가 된다는 거니까 더 줄어서 a가 3보다 더 작아지는데 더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지금 얘가 음수니까 더 좋아진다. 그럼 더 작아져야 된다. 그럼 이것도 아니다. 이것도 아니고 더 작아지기를 원한다. 뭐 이런 얘기예요. 됐죠? 더 작아지기를 원한다. 그러면 메모할 것만 메모하고 갑시다. 지금 0부터 a까지 gx를 적분한 값은 우리가 3-2의 a제곱이라고 소중하게 구해냈고요. 네. 그 다음에 이건 지우겠습니다. 다시. 지우고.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요 안에서, 이제 요 안에서만 이제 하면 되는데, 이제 여기가 이제 뭐냐면 이제 a가 뭐야, 이제 2보다도 작아진 겁니다. 2보다도 작아진 거고, 그 다음에는 이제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이제 요 상태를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보는 건데, 요 사이에서 이제 답이 나와야 되니까. 그러면 지금은 얘는 요거 적분한 거, 지금 요거 적분한 아까 들고 온 3분의 3-2의 a제곱, 요 놈하고, 여기 적분한 거, 여기, 아까, 어디야? 왜 이렇게 여기 커져 있어? 근데 여기, 요거였죠, 아까? 요거였는데, 3이 아니라 이번엔 이제 a 플러스 1이니까, a 플러스 1이니까, 2분의 a 플러스 1의 제곱 빼기 2분의 a 제곱. 그럼 2분의 2a 플러스 1, 2분의 2a 플러스 1. 그쵸? 그럼 여기에 2분의 2a 플러스 1. 여기까지 하고. 네, 그 다음에 이제 integral. 이제 여기가 3이니까 이제 a 플러스 1부터 3까지. 마지막 적분이 누구야? A 플러스 2의 세 번째 함수였던 여기 세 번째 함수, 세 번째 함수였던 a 플러스 2 빼기 x 마이너스 a의 제곱. 요걸 이제 마지막으로 적분하면 되죠. 그쵸? 요거 적분하면 이제 a 플러스 2의 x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3분의 1의 x 마이너스 a의 세제곱. 요거에 a 플러스 1이고 여기는 3이죠. 예, 그러면 아, 얘도 계산 많구나. 집어넣으면 3a 플러스 6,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3분의 1에 3 마이너스 a의 세제곱. 그 다음에 다음 빼기 a 플러스 2에 a 플러스 1, 그 다음에 플러스 여기는 3분의 플러스 맞지? 네, 플러스 3분의 1, 3분의 1 이렇게 되겠네. 맞습니까? 와, 이거 세제곱도 이렇게 나오니? 와, 그렇구나. 그러면 뭐 지워지는 거는 있나? 여기 이렇게 놔둬야 되나? 어쨌든 여기까지 왔으니까 계속 계산을 해봐야죠. 그러면 여기는 여기서 나오는 게 이건 놔두자. 이건 뭐 정지하지 말자. 놔두자. 이것만 하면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3a 플러스 2 요게 있고, 그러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3a, 아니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2가 있고, 얘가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2가 있고, 여기에 3a 플러스 6이 있고, 여기에 3분의 1이 있고, 이건 따로 뺄게요. 세제곱 안 할게요. 여기서는 이제 약분하면 여기는 a 플러스 2분의 1 있고, 그죠? A 플러스 2분의 1 있고, 요거 이제 지워지고, 그러면 마이너스 얼마야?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a제곱. 그럼 여기가 있으니까, 여기 3a제곱이 있으니까 하나 줄여서 마이너스 a제곱 줄여서 결론이 2 마이너스 2의 a제곱. 그쵸? 2 마이너스 a제곱. 요까지 지웠고, 그 다음에 이제 떨거지 여기 a 하나 남아있죠? 떨거지 a 하나 남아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4가 남아있고, 4가 남아있고, 여기에 6분의 5가 남아있고, 6분의 29가 남아있고, 6분의 29, 6분의 29 남아있고, 그 다음에 이제 떨거지가 아니라 요거 아까 놨던 요거 여기까지만 정리해 놓을게요. 그렇죠? 이렇게 된 것이 맞습니다. 맞지? 자, 그럼 요거 안에서는 이제 다시 미분을 해서 우리가 정리를 해야 되니까 어차피 여기서 이제 답이 나온 상태에서 계속 줄어야 된다는 것까지는 우리가 이해했으니까 여기까지는 이제 맞으면 요거 들고 이제 마무리 계산을 하겠습니다. 마무리 계산 한번 해볼게요. 이 마무리 계산을 해보면 지금 우리가 잡고 있었던 이제 함수 ia라고 잡을게요. ia라는 함수는 우리가 정리했던 2-2의 a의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6분의 29, 그 다음 빼기 3분의 1의 3-a 세제곱 요 함수였고, a의 범위는 0과 2 사이였고, 자, 이때 최대를 이제 우리는 만들어야 되니까 i prime a를 구하면 여기는 2의 2-2의 a고, 그 다음에 플러스 1이고 마이너스 넘어가면서 3-a의 제곱의 속미분까지 해서 여기가 플러스가 되겠죠. 그죠? 예, 이렇게 되면 지금 얘가 0이 되는 거를 찾아보면 얘가 0이 되는 걸 찾아야 이제 극대극소를 구할 수 있는데, 그러면 다시 정리하면 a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여기는 마이너스 6a가 나왔는데 여기는 4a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2a, 그 다음에 여기에 a가 또 있는 게 요거 말고 마이너스 2, 2도 있죠. 마이너스 2, 2도, 마이너스 2, 2도 있으니까 거기까지도 붙여주면 여기가 1이 되고 마이너스 2, 2였으니까 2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예, 그 다음에 플러스 9하고 1을 더했으니까 10이죠. 여기는 0이죠. 여기겠네요. 그러면 여기서 a 값은 그대 공식 쓰면 2 플러스 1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 플러스 1의 제곱, 그 다음에 짝수 공식 쓴 거니까 마이너스 10 요거겠네요. 그쵸? 예, 근데 얘가 0과 2 사이니까 여기다 얘가 아까 2분의 5 이상이라고 그랬지? 여기가 3보다 큰 상태, 이 상태에서 더해지면 0과 2 사이가 나올 리가 없으니까 빼야 되겠죠. 그럼 우리가 원하는 답은 2 플러스 1 빼기 루트 2 플러스 1의 제곱 빼기 10 여기서고, 그치? 요게 우리가 처음에 잡았던 게 요 상태였으니까 이 상태면 이렇게 된 거니까 2차 함수가 이렇게 바뀐 거나 마찬가지니까 극대가 되는 게 맞죠. 양에서 0으로 바뀌니까 요게 답이네요. 그죠? 요게 답이고 이제 요거에서 어떻게 하래요? 요거가 a가 되는 값을 k라 하자. 이게 k라 하자. 이걸 k라 하자. 그죠? 이걸 k라 하자. 그러면 k에서 마이너스 2하고 이거에서 이거 없애고 요거 없애고, 요걸 제곱하라고. 요걸 제곱하라고. 요걸 제곱하면 2 플러스 1에 제곱 빼기 10이 되겠죠. 그럼 2의 제곱 플러스, 그죠? 2의 제곱 플러스 2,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9 이렇게 될 거니까. 그럼 P는 1이고 Q는 지금 2고 R은 마이너스 9고 제곱 제곱 제곱하니까 1 더하기 4 더하기 81이니까 86이 되겠네요. 86. 됐습니까? 예, 이렇게 마무리 하시죠. 끝까지 다 계산해 드렸습니다.